사실 오늘 좀 총체적 난국이네요.
그렇습니까?
네. 지금 2달 만에 최대 위기가 왔어요.
최대 위기가 왔어요.
위기가 왔어요.
네.
자, 어떤 위기냐면 일단 비브라토 하나도 안 되고 있고요.
네. 선생님, 안 되네요.
안 되죠? 왜 그럴까? 잠시만요. 잘 됐었는데, 그쵸?
네.
지난주에는?
네.
세팅의 문제일 수도 있고.
설마 아니, 실력이 없어 그랬겠죠. <laughs> 세팅이 뭐. <laughs>
위에가 좀 많이 닳았어요?
그래요?
네.
바꿔야 되나? 그래요? 보면 아세요?
아니, 봐도 이렇게 이게 막 쥐파먹은 것처럼 이렇게 <laughs> 리드 이렇게 조금씩 드시나?
<laughs>
배고팠을 때? 자, 스톱. 아까보다 조금 낮았죠? 못 느끼세요?
약간, 글쎄요. 약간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
편해졌죠?
네.
조금. 분명히 무슨 변화가 있었어요.
네.
지난주하고 올해하고, 아니, 올해, 오늘,
네. 형편없는 변화. <laughs> 거꾸로 가는 변화가 있었어.
변화가 있어서 지금 본인이 인식 못하는데, 인지를 못하는데, 네네.
거꾸로 가는 변화. 네.
다시 보세요.
뒤로 가는 역주행. <laughs>
되잖아요. 자, 솔, 밑에 솔부터. 오케이. 그 다음에 조금 제가 듣기에는 아까보다는 조금 한 30% 좋아진 것 같아요.
예. 조금 좋아진 것. 네.
제가 지금 뭘 했냐면요.
네. 네.
이, 저기 뭐야, 피스가 이렇게 했으면 리드 딱 붙이셨잖아요.
네.
조금 약간 밑으로 내려온 것 같아갖고 조금 더 리드를 위로 올렸거든요.
아, 이제 좀 올라왔네요. 제가 평소 세팅하는 것보다 조금 올라왔네.
네. 조금 올렸거든요.
아, 제가 평소 세팅보다 좀 올라왔어요.
네, 이러다 보니까 어쨌든 안에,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지?
네. 그럼 조금 더 유격이 생길 텐데.
이 아무래도 이렇게 짧았던 게, 짧으면은 이게 힘을 가하려면 많이 힘이 들잖아요.
예. 그렇죠.
근데 좀 길어지면은 이렇게 짧으면은 이렇게 휘려면 힘들잖아요.
그러니까,
근데 길면은 이렇게 휘기가 쉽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약간 좀 밖으로 뺀 거는 아마 이게 좀 힘을 가하는 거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또 이게, 네, 보세요.
아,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네. 네.
이게 비브라토 할 때 이게 떤다고 생각하면은 밑에 턱으로나 입술로 이거를 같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는데, 이거를 이렇게 턱이 떨어지고 리드가 같이, 아, 턱이 떨어지고 리드가 그 다음에 떨어지면 안 돼요.
네. 네.
리드랑 이 밑에 아래 턱하고 같이 이게 물 흐르듯이 이렇게 같이 움직여야 돼요. 물결 치듯이.
예, 그런 식으로 살짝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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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야 되거든요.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좋아졌어요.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, 야, 만만치 않네요.
그쵸.
네.
요 연습은 엄청 해야 돼요.
연습 많이 해야 되구만요.
엄청 해야 돼요. 엄청 해야 돼요.
네.
그래서 뭐 물론 이것도 진도 나가는 것 중에 하나겠지만 곡을 뭐 계속 계속 나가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 요런 것들이 먼저 기초가 돼야지 이제 곡을 나갔을 때 좋은 음악을 만들 수 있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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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좋아요. 네. 계속 해볼게요. 계속 해볼게요. 네. 오케이, 좋습니다. 좋진 않습니다.
좋진 않아. <laughs> 좋진 않아.
<laughs> 자,
아, 이거 참 큰일이네요.
오늘,
이거 우리 구독자님들 상당히 숙제가 되겠는데요.
네, 사실 오늘 좀 총체적 난국이네요.
그렇습니까?
네, 지금 2달 만에 최대 위기가 왔어요.
최대 위기가 왔어요.
위기가 왔어요.
네.
자, 어떤 위기냐면 일단 비브라토 하나도 안 되고 있고요.
네. 네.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지난주하고
네.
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요.
충격, 충격. 네. 충격.
일단 비브라토 그렇고요.
네.
그 다음에 계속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
네. tonguing?
tonguing.
네.
지금 보면은 다시 지금 어쨌든 비브라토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지금
네, 비브라토 신경 쓰다 보니까 tonguing을 신경 안 썼네.
이렇게 됐어요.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서 버렸어요.
네. 네.
그래서
맞아요. 맞아요.
그죠?
네.
이게 조건이었잖아요. 그죠?
네.
자, 그래서
지금 이거 비브라토 신경 쓰다 보니까 그 다 무너졌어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하나라도 제대로 되어 있지가 않으면은 그거 신경 쓰느라 완전히 무너져 버려요.
네. 네. 맞습니다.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, 2번 좋아요, 3번 알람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. 네.